안녕하세요. 엽성좋은 중투호 내촉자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의령에서 제가 직접 산채했던 난인데 세력이 작년 초기 좀 많이 붙었습니다. 잎넓이가 거의 일 센티미터 정도에 가깝도록 그렇게 발전했습니다. 아, 요런 것들은 좀 산채 쪽들은 좀 되게 약한데 점점점 오면서 세력이 많이 발전하였습니다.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좋습니다. 보기가 깔끔합니다. 어, 키는 어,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어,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데 잎 넓이가 어, 요쪽은 이제 한 영 점 팔, 예, 그 정도, 영 점 구, 영 점 팔 그 정도 되는데 청대비가 좋아서 무늬가 아주 깔끔하니 보입니다. 예전에는 의령 쪽에서도 중투라든지 이런 엽배가 참 많이 나왔는데 요즘도 의령 쪽으로 좀 자주 다니는데 참 엽배품 보기가 그리 어렵네요. 변도 괜찮은 것들이 조금씩 나고 했던 자리들도 있는데 가보면은 그런 자리들도 난이 많이 없어졌습니다. 조금 있으면은 더 없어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또 한 군데 어떤 데 다니다 보면은 그런 자리는 또 조금 불어난 자리들도 있어요. 생강은 촉들이 좀 많이 올라온 자리들도 있는데 그런 데도 그렇게 무늬종은 그렇게 나타나지를 않고 어, 산에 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좀 그렇게 기쁘게 만들어 주지는 않았네요. 산지들이. 예전에는 산에 가면은 참 뭘 해도 해가 오고 그랬는데 요즘은 뭘 한다는 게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뭐 한 품종이라도 해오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. 아무튼 뭐 이런 난들은 또 종자가 좋은 난이니까 잘 키워보시면은 아마 기쁨을 안겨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